해볼게요.
처음부터 플레이해봐 주세요.
아주 우연히 만나 슬픔만 안겨준 사람.
가수란 삼, 사 분 안에 집약되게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고 또 그 시간 안에 사람을 울고 웃게 만들 수 있고 오늘 삼, 사 분은 굉장히 길 것 같아요. 동작도 굉장히 좀 부자연스러울 것 같고 막 무대 처음 서본 사람처럼 아, 손을 어디다 놔야 되지? 막 어딜 봐야 되지? 관객들이 너무 이렇게 뚫어져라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아주 긴 세 시 삼십오 분.
이렇게 앞에 계시는 거예요, 계속? <laughs> 본방보다 리허설이 더 떨려. 합주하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새로운 가수 Lee Young-hyun 씨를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그리움의 끝에 언제나 오늘 무대 첫 무대이긴 하지만 하지만 그 첫 무대가 다는 아니라는 거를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저는 보여드릴 게 굉장히 많아요. 많기 때문에 첫 술에 배부르랴 라는 게 제 목표인 거예요. 점점 점점 다양하게 보여지는 제 모습을 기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견제되죠. <laughs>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느끼시기에는 서로 목소리도 좀 허스키하고 이래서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희도 굉장히 스타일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요.
되게 신나겠다.
어, 그치, 그치.
지금 이게 브라스가 들어갔잖아요. 와, 되게 스케일이 큰데요? 색소폰 셋에 트럼펫도 트럼본 하나면?
응, 응, 그러니까.
댄서도 있고.
어,
오, Gummy. 오, 영원한 친구. 따라라. 이거잖아요.
응, 어, 어.
그죠?
영원한 친구. 옛날 한 이십 년대에 미국의 클럽 음악 같은 분위기의 연출도 좀 어, 넣어봤고요. 그리고 본 곡에 들어가서는 원곡의 디스코 느낌을 더 세련되게 살려서 관객분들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편곡으로 포인트를 맞췄어요.